배영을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 가만히 누워서 수영을 하는 게 아니라 어깨를 회전하면서 배영을 하는 모습을 본 적 있으실 거예요. 머리에서 발끝까지 이어지는 축을 중심으로 좌우로 회전하는 것을 롤링이라고 합니다. 롤링을 잘하게 되면 더 많은 힘과 추진력을 생성할 수 있고 무엇보다 부드럽게 배영을 할 수 있습니다. 가만히 누워서 배영하는 것과 확실히 차이가 나는 게 보이죠? 하지만 이 롤링을 잘못하게 되면 몸의 중심이 깨져 몸이 가라앉거나 앞으로 똑바로 나가는 게 아니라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수영을 하게 됩니다. 롤링을 할 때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몸을 쓰는 것입니다. 힙을 들이면 들어 올리는 팔이 아니라 엔트리 되는 팔에 집중해서 롤링을 하면 보다 부드러운 배영을 할 수 있으실 겁니다.